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오늘은 물류 이 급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거꾸로 들어가고 있는데 그 오프라인 강의 공부하시는 분들이 시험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일 급 오월 달에 있는 시험을 준비를 들어갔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 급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지금 최신 기출문제부터 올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거꾸로 가서 이천이십삼 년도 삼 회까지 올려드릴 겁니다. 삼 회까지 기출문제 풀이를 이 급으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생산 이 급 올려드릴 겁니다. 이 급. 일 급은 이 급 하고 나서 올려드릴 거거든요. 지금 이 교육 자체가 오프라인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보조 교재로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 올리다 보니까 어, 급하지가 않아서 천천히 올려드릴 텐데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은 나중에 천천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두 달에 한 번씩 있는 시험이어서 어, 천천히 준비를 같이 따라와 주시면 되겠다. 그리고 다음에 시험 있을 때 그때 시험을 보셔도 괜찮다. 기출문제 자료는 제가 올려드리지는 않고요. 저는 저도 마찬가지로 케이피씨 홈페이지에 가보면 여러분들 피디에프로 파일이 올라와 있어요. 그거를 한글로 제가 지금 편집을 해가지고 올려드리는 거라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인터넷에도 돌고 있는 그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분들이 또 정리해서 올려놓고 해, 해놨기 때문에 그거 그대로 봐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니면 시중에 기출문제 자료라 해서 또 책자가 또 나와 있더라고요. 그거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기출문제 이론부터 풀어도록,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ERP 구축을 위해 볼게요. ERP 구축을 위한 패키지 선정 기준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시스템 보안성, 사용자의 복잡성. 딱 봐도 사용자의 복잡성은 아니죠. 사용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사의 환경의 적합성, best practice, 즉 우리에 맞는 걸 찾아야 된다 라고 했었죠. 요거 비슷하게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쉽게 여러분들이 찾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사용자가 사용하기에 간단해야 된다, 간편해야 된다. 그 다음에 맞는 걸 찾아야 되겠죠. 자, 이 번 문제. 그래서 일 번은 이 번이 답이 되고요. 음, 색을 좀 다르게 해서 풀이를 해드릴게요. ERP 시스템의 프로세스 화면, 필드, 그리고 보고서 등 거의 모든 부분을 기업의 요구사항에 맞춰서 구현하는 방법. 자, 우리가 주문 제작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주문 제작하다. 주문 제작하다라는 뜻이 뭐냐면 커스터마이징입니다. 커스터마이징.
즉 그 사람에 맞춰서 옷을 우리가 맞춤 양복하죠. 그때 하는 게 customizing이거든요. 사용자의 사용 방법과 기호에 맞춰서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설정, 수정하거나 기능을 변경하는 걸 얘기한다. 그래서 자사 실정에 맞춰서 바꿔주는 걸 우리가 뭐라 부른다? 그렇죠. Customization이라 부릅니다. 답은 사 번. 나머지 용어들은 여기저기서 짜집기해서 가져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est practice를 도입하는 목적으로 ERP 패키지를 도입하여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할 경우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원래 여러분들 비피알이란 거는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대한 re-engineering을 얘기하죠. 이 re-engineering은 전 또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부서 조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서 조정. 이 부서 조정은 전 또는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즉 후에 이루어지면 안 된다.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병행하여, 동시란 얘기죠. 동시에. 그럼 얘는 맞는 얘기네요. 자, ERP 패키지에 맞춰서 비피알을 추진하는 방법. 그쵸? 얘도 패키지에 맞춰서 비피알을 동시에 한다는 얘기죠. 이 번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존의 업무 시스템이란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알피를 도입하기 전에는 예를 들면 수동이라는 얘기예요. 수동, 수동 업무 시스템. 그러다가 뭘로? 컴퓨터를 이용한 전사적 자원관리 시스템으로 이알피로 넘어왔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기존 업무 처리 스타일은 얘에 따라서 다시 업무 스타일을 패키지를 수정한다. 그럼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 이알피를 도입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자, 보시면은 비피알을 실시한 후에, 이거 잘 설명하고 있죠? 이게 말이 잘 보셔야 될 게 후라고 해서 그 비피알을 나중에 한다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뭐예요? 비피알을 먼저 전에 실시하고 그 다음에 이알피를 구축한다, 그런 뜻이 되겠죠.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문제. 답은 삼 번이 되겠다. 얘는 맞는 답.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 문제 보시면 확장형 ERP 시스템 내의 괄호 모듈은 공급자로부터 소비자에 이르기까지 물류, 자재, 제품, 서비스, 정보 등 전반에 걸쳐서 계획하고 관리함으로써 수요와 공급 일치를 하고 최적으로 운영하는 관리 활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라고 나왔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여러분들 아마 구매 자재 쪽 이제 공부를 좀 우리가 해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용어에 대해서 개념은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요걸 우리가 에스씨엠이라 부릅니다. 에스씨엠. 에스씨엠이라고 부르고요. 이 에스씨엠은 간단하게 ERP 부분에서는 어디서 설명하고 있나요? 그 확장형 ERP 구성 중에서 이 비즈니스라고 하는 거 있죠. 비즈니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할 때, 이 비즈니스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라고 돼 있어요? 다시 한번 지우고 하나씩 써드릴까요? 이 비즈니스에서는 KMS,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DSS 의사결정 시스템, 그 다음에 경영자 정보 시스템 EIS, 그리고 CRM 고객관리 시스템, 그 다음에 SCM 공급 사슬망 관리, 그 다음에 EC 전자상거래가 어디에 속한다? E 비즈니스에 속한다. 그 다음에 얘랑 반대되는 개념으로 전략적 기업 경영 시스템이라는 게 있죠. 에스이엠이라고 있습니다. SEM 나온 김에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 에스이엠에는 BSC 균형성과표라고 부르는 BSC, 그 다음에 가치 중심 경영이라고 하는 브이비엠, 그 다음에 활동 기준 경영이라고 부르는 ABM, 전략적 시뮬레이션이라고 부르는 에스에프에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끔 나오는 데서 나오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 사 번까지가 보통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ERP 문제가 나온 거고요. 오 번부터는 바로 영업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수요 예측의 오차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네요. 기존 상품은 신규 상품, 상품보다 상대적으로 예측 적중률이 높아진다. 그쵸? 기존 상품은 훨씬 더 예측이 가능합니다. 신규 상품은 아직까지 수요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맞아요. 대체품이란 거는 내가 A라는 물건을 안 사도 B로 갈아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대체품이 없는 상품은 다른 사람들이 옮겨 탈 수 있는 그 상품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체품이 많다는 얘기는 뭐예요? 다른 걸 살 수 있다. 그것보다 예측률이 높다. 어, 얘도 잘 설명하고 있네요. 계절 변동이 없는 상품은 계절 변동이 있는 상품보다 예측률이 높다. 얘도 잘 설명하고 있죠. 계절이란 건 뭐냐면 우리나라는 어, 성수기라는 게 존재하죠. 명절, 계절, 그 다음에 흔히 말하는 무슨 무슨 날 이런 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때만 반짝하고 수요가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때 반짝하고 수요가 많이 생기는 것들은 예측이 잘 불가능하거든요. 얼마나 많이 팔릴지 수요를 파악하기 어려우니까. 그 다음에 예측 기간이 짧은 것보다 예측 기간이 길수록 오차 발생은 놀, 늘어난 거죠. 높아지는 거죠, 결국에는. 그래서 오차 발생 확률은 높아진다가 되겠네요. 답은 사 번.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문제는 보기 설명에 해당하는 수요 예측 방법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우리 수요 예측 방법에는 정성적인 방법과 정량적인 방법이 존재하죠. 자, 한번 여러분들 머릿속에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봅시다. 정성적인 방법에는 델파이법, 시장조사법, 중역평가법, 판매원 평가법, 패널 동의법, 수명주기 유추법 같은 게 있고요. 정량적인 분석에는 시계열과 인과응보로 우리 책에서는 크게 나누는데 시계열에는 이동평균법, 지수평활법, 아리마, 분해법, 확산 모형이 있습니다. 자, 인과형 모형에는 회귀 분석이 있겠죠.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고 있어도 이 문제는 풀 수 있죠. 과거의 시장 자료가 없거나 객관적인 시장 자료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주관적인 견해라는 건 사람들이 그 자기 이럴 것이다라는 주관적인 예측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여기서 정성적인 방법을 갖다 찾으라, 찾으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일 번에 있죠. 지금 얘네 셋은 뭐다? 얘네 셋은 정량적인 방법들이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 번. 자, 우리 교차 비율에 대해서 나오는데 교차 비율은 여러분들 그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는 공식 중에 하나예요. 원래는 여기 제가 여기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파란색으로 적겠습니다. 자, 재고 회전율, 교차 비율이란 건 재고 회전율 곱하기 한계 이익률이라고 불러요. 한계 이익률이라고 부르는데요. 얘는 또 뭘로 나타낼 수 있어요? 얘 같은 경우 재고 회전율은 평균 재고액분의 평균 재고액분의 뭐라고 불러요? 그죠? 매출액이라고 부르고요. 한계 이익률은 뭐라고 부릅니까? 매출액분의 분의 한계 이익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요 매출액과 요 매출액은 서로 약분이 그 사라지겠죠? 상계되면서. 그래서 뭐만 남아요? 자, 뭐만 남습니까? 이렇게 되면 평균 재고액분의 한계 이익이 남겠죠. 자, 평균 재고액분의 한계 이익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써볼까요? 얘는 이가 되겠고요. 얘는 얼마가 돼요? 일 점 삼삼삼 가겠죠. 이 밑에는 일 점 오가 되겠고 얘도 일 점 삼삼삼 가겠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가장 높은 제품이라 했습니다. 교차율이 높으면 잘 팔린다는 얘기거든요. 결국에는 목표 매출액도 할당을 많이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A, 즉 일 번이 된다. 이거 괜찮은 문제입니다. 칠 번 문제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문제도 여러분들 그 계속 우리가 외워야 된다고 하죠. 손익분기점 매출 수량 X라는 거는 제가 그대로 써볼까요? 고정비 나누기 단위당 판매가 마이너스 단위당 변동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여기다 그대로 넣어주면 되죠. 고정비 얼마? 고정비 이백만 원. 그 다음에 단위당 판매 가격 육백 원에서 오백 원을 빼주면 X라는 건 뭐냐면 수량이야, 수량. 그럼 수량이 몇 개가 나와요? 뺐더니 수량은 예, 이만 개가 나오겠네요. 이만 개가, 이만 개가 나옵니다. 이만 개가 나오는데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야? 매출액이잖아요. 매출액을 구하려면 여기다가 판매 가격을 곱해야 돼. 판매가 얼마? 육백 원. 그러면 가격은 그죠, 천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되나요? 어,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되죠. 간단합니다. 자, 팔 번도 괜찮은 문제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구 번 문제는 솔직히 여기서는 난이도 조절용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이 일 급에서도 잘 내지 않는 부분인데요. 신용한도 설정 방법 중에서 구 번 문제는 자금의 운용상의 설정 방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자금 조달 기간을 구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공식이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여섯 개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매출채권 회전율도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매출채권 회수기간이라는 것도 있고요. 매입채무 회전율, 매입채무 지급기간, 재고 회전율, 재고 회전기간, 자금 조달기간, 자금 고정률까지 구해야 매출채권 한도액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공식 다 알아야 돼요, 이거 풀려면. 그런데 그래서 구 번 문제는 나중에 만약에 본인이 여유가 없고 좀 헷갈린다 그러면 얘 하나는 포기하고 넘어가도 괜찮아요. 지금 우리 강의 자체가 뭐예요? 육십에서 육십오 점 맞고, 육십오 점 맞고 딱 점 맞고 합격하자는 거죠. 딱 합격할 정도만 맞자는 얘기입니다. 양을 줄여야 돼, 양을. 여기서 잘못된 건 얘입니다. 얘는 지금 뭐가 잘못된 거냐면 재고 회전기간은 평균 재고 잔액 나누기 매출액이에요. 지금 거꾸로 됐어, 거꾸로 얘가. 평균 재고 잔액을 매출액으로 나눠줘야 되는데 지금 매출액을 거꾸로 평균 재고 잔액으로 나눠준 거죠. 그것만 기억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구 번 같은 문제는 여러분들이 뭐에다가 포함시킬 필요는 없다? 공부 양에다가 포함시킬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매출액을 기준으로 받을 어음의 회수기간을 산출하여 여신한도액을 운용하고자 한다. 대금 회수에 대해서 물어봤었죠. 받을 어음 회수기간이 있습니다. 받을 어음 회수기간.
자, 받을 어음 회수기간은 얘도 생각보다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애죠. 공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결국은 뭐예요? 각 받을 어음, 각 받을 어음 금액이죠. 금액 곱하기 어음 기간 해서 얘를 뭐 해야 돼? 얘를 시그마로 다 더해줘야 되겠죠. 예, 시그마 값이에요. 시그마. 이렇게 쓸게요. 그냥 시그마 해줘야 되죠. 거기다가 나누기 뭐 해주라고요? 매출 총액. 총액하면은 이 받을 어음 회수기간은 걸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여기서 그 지금처럼 현금으로 받은 애는 얘는 기간이 뭐라는 얘기야? 기간이 곱하기 할 때 영을 곱해라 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 있는 거 그대로 한번 우리가 집어 넣어 볼까요? 십일 곱하기 영 더하기 삼십 곱하기 이 더하기 육십 곱하기 삼 더하기 구십 곱하기 사 나누기 매출 총액 얼마? 이십억 원이니까 이십으로 나눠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얼마 나와요? 계산하니까 삼십일 나오겠습니다. 산수예요, 산수. 여러분들 그 이알피 이 급 정도에서는 산수 문제 정도밖에 안 나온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한 템포 끊었다가 다음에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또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쉬는 시간 갖고 좀 이따가 구매 자재 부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쉬는 시간입니다.